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학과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인데요. 금오공과대학교의 학생들을 만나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에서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일팔학번 박성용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네, 저희 학과는 학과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컴퓨터와 소프트웨어에 관련된 내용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월스트리트와 포브스에서는 소프트웨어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기사를 내면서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요즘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자율주행 자동차, 아이오티, 블록체인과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실 텐데, 저희 학과는 이러한 사 차 산업혁명의 주요 요소들을 이용해 개발하는 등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소프트웨어 개발 기술 인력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이러한 사회적 흐름에 맞추어 우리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에서는 소프트웨어 개발에 참여할 실천적인 프로그래머를 양성하는 것을 교육의 기본 목표로 하여 경쟁력을 갖춘 멀티플레이어형 엔지니어 양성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금오공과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공학과 일 학년 정채연입니다.
사 학년 손현지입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를 선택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저는 고등학생 때 대학 전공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금오공과대학교 컴퓨터소프트웨어공학과에 대해 알아보고 이곳에서 직접 코딩을 배우는 활동을 통해 진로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저 흥미에 그쳤던 진로에 대한 고민을 확신으로 이끌어준 저희 학과에 대해 찾아보게 되었고, 이후 학과 관련 자료를 찾아보다 저희 학과가 산업계 관점에서 대학 교육을 평가하는 산업계 관점 대학 평가의 컴퓨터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최우수 평가를 받았다는 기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산업계 요구와 교육 과정의 일치도 부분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고, 졸업생을 바로 현장에 투입할 수 있을 정도로 실무 교육이 잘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점에서 관심이 갔습니다. 실제로 입학 후 자세한 교육 과정과 학교에서 진행하는 각종 행사에 대한 정보를 통해 저희 학과가 얼마나 체계적으로 실무 교육이 잘 이루어져 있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졸업을 앞둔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 사 학년 김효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의 학생들은 졸업 후에 진로 방향을 어떻게 나가나요?
네, 저희 학과 학생들은 과거에는 주로 아이티 기업에 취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사 차 산업으로 인해 타 산업과 정보통신 기술이 융합되어 금융, 전자 등과 같이 다양한 기관으로 진출하여 자리를 빛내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 학생들이 취직한 기업들에는 전자, 통신 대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카카오, 라인과 같은 아이티 기업, 아이비케이 시스템, 농협정보시스템과 같은 금융 아이티 기업, 한국전력공사, 신용보증기금, 한국부동산원과 같은 공공기관, 그 외에도 포스코, 엔에이치엔, 넷마블, 스타트업 등 다양한 기관에 진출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더 공부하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대학 졸업 후 대학원으로 진학하여 더 연구를 하거나 사업 경영에 대한 꿈이 있고 자신이 개발한 소프트웨어에 자신이 있다면 스타트업 창업에 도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잖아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의 전망은 어떤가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 회계연도 사 분기 주요 실적 발표에서 전년 대비 삼백육십구 퍼센트라는 놀라운 증가를 보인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 화상회의 앱 업체인 줌의 이야기인데요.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재택근무, 온라인 수업, 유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빠르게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짐에 따라 에스더블유 개발자의 수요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상과 현실이 융복합된 디지털 세계를 의미하는 메타버스 열풍으로 인해 향후 에이알, 브이알, 에이아이, 네트워킹 등 컴퓨터 소프트웨어 전공자의 취업폭도 대폭 확대될 것은 누구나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업의 소프트웨어 개발자 모시기 경쟁과 관련된 기사를 심심치 않게 접하셨을 겁니다. 실제로 저희 학과에서도 실무 능력을 갖춘 저희 학생들이 졸업 전 우수한 기업에 취업하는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높은 고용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었지만 비대면 문화가 자리 잡은 지금은 미래 전망이 매우 밝은 전공 중 하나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에 학과 동아리 활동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어, 우리 과에는 학과 수업에 뒤처지지 않도록 공부할 수 있는 학술 동아리 센틀꿈과 보안 동아리 보스, 그리고 체육 활동이 중점인 축구 동아리 소프트, 농구 동아리 메소드 등의 동아리가 존재합니다. 저는 보안 동아리 보스에 가입해서 여러 활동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보스 동아리에서는 보안계열 취업을 위해 모의해킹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하여 세미나 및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이천십칠 년 금오공대 최초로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모집하는 대학 정보보호 동아리 지원 산업인 쿠시스에도 선정되기도 하였고, 이천십구 년 피오씨 시큐리티에서 주최하는 피오씨 이공일구 컨퍼런스에서도 이벤트 운영팀으로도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보안계열에 취업하신 보스 출신의 멋있는 선배님께서도 어, 멘토가 되셔서 부원들에게 아낌없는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저 역시 한국정보기술연구원에서 주관하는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프로그램인 Best of the Best 십 기로서 부원들에게 여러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우리 과에 진학을 하신다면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키울 수 있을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네, 이제 곧 입시 시즌이잖아요. 대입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는 혼자보다는 여러 명이 협동과 소통을 통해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대입을 준비할 때 학교와 학과를 선택하는데 이를 중요한 부분 중 하나로 생각했었는데 우리 학교 컴퓨터 소프트웨어 학과 재학생분께 과 선후배 사이가 좋고 선배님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입학 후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업이 계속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선배님들이 학교 생활에 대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비대면 상황에서도 일 학년 때 수업을 들으면서 이해가 가지 않았던 부분을 선배들의 멘토링을 통해 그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 실력을 올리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이 블라인드 채용으로 전환하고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와 프로젝트 경험이 중요한 평가 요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저희 학과는 교육과정과 더불어 방학 중엔 별도의 다양한 프로젝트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과는 프로젝트 중심 교육과정으로 팀 프로젝트를 통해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설계 후 개발까지 진행됩니다. 이 학년 이 학기부터 매 학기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실무에서 주로 쓰이는 다양한 도구를 사용하여 꾸준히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으며 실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학과 교육과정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방학 중에는 학과 교수님과 매년 진행하는 시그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인공지능을 활용한 프로그램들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그 외에 저희 학과 학생 대부분은 마음이 잘 맞았던 친구들과 팀을 이루어 방학 중에 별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혹시 학과에서 자신 있게 홍보하고 싶은 내용 있으실까요?
네, 저는 이 학년을 마친 후 국내 주요 과학기술원의 지능로봇 연구부에서 외부 연구원으로서 추동 로봇 개발에 참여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 과의 교육과정은 일 학년 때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지식과 프로그래밍 언어를 학습하고 이 학년 때는 하드웨어 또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설계하는 능력을 기를 뿐만 아니라 팀 프로젝트를 통해 실제 운영되는 프로그램까지 개발해보기 때문에 비록 대학교 이 학년 학생이었지만 외부 연구원으로서 실제 연구원님들과 공동 개발을 하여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매년 진행하는 알고리즘 특강, 이천이십 년 조지아 공대 교수님 초청 특강과 같은 수업 외에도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다양합니다. 우리 과가 다양한 경진대회 수상 실적을 보유하고 K 해커톤 대회에서 장관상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도 정규 교육과정 이외에도 프로젝트 위주의 수업뿐만 아니라 외부 초청된 다양한 특강을 통해 소프트웨어 역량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컴퓨터 소프트웨어 공학과의 학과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